신혼생활 땐 어떻게 했어? 솔직히 내 곁에 한번 올라면 그래서 입에서 냄새 조금 날까봐 칫솔질을 몇 번이나 돼서 <laughs> 내가 잇몸 다 달아먹을까봐 됐어요. 이젠 빨리 오라요. 그랬던 거야. 지금은 양심도 없어야. 막 대신에 풀풀 나는 입을 계기 없이 쩍쩍 갖다 댄다. 막 관두래 당신. 아이들 두대 슴시간 소리하고 앉아있어. 행복한 투정하고 앉아있습니다. 그게 뭐의 행복이에요? 낡은 재털이에 입 맞추는 것 같은데 딱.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단하! 네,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재미나는 영상을 보면서 이야기를 할까 하고 나왔습니다. 저번 시간에도 북한의 영상 보시면서 재미가 좋으셨죠? 아, 북한에도 그런 영상들이 있구나, 그런 프로그램들이 있구나, 이런 댓글들이 많이 올라오셨더라고요. 자, 오늘 시간에도 북한에서 그렇게 고질적으로 피우고 있는 김정은이도 끊지 못하는 이 담배, 언제부턴가 이 담배를 끊으라고 하는 김정은의 특별 지시가 있었죠. 근데 본인은 끊지도 않으면서 본인은 그냥 뭐 아주 항일투사들이나 나이 많이 드신 정말 자기 아버지, 할아버지 같은 그런 분들 앞에서도 담배대를 꼬나물고 담배를 피우는 모습을 여러분들도 봤을 겁니다. 그렇게 하면서 본인은 담배를 피우면서 주민들 보고 금연을 하라고 하죠. 물론 건강에 해로운 담배를 끊는 거는 너무나도 좋은 일입니다. 근데 북한의 만담을 보다 보니까 우리나라의 개그 콘서트나 개그맨들이 나와서 하는 그런 프로그램과 거의 유사한 프로그램인 혼자서 모든 것을 다 역할을 하면서 이야기를 하는 그런 만담 프로그램을 보니까 담배를 주제로 한 때늦은 후회라는 이런 만담이 있더라고요. 여러분들도 들어보시면서 아, 내 건강에 담배가 해롭구나, 아, 북한에도 담배를 금연을 하라고 이렇게 하는구나 하는 걸 여러분들이 보시면서 즐거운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담배 피우시는 분들 건강을 위해서 금연을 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부탁드릴게요. 그럼 영상 보시면서 즐거운 댓글들 많이 올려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항상 비단금TV 시청하시면서 구독과 좋아요도 함께 응원해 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럼 담배 때문에 때늦은 후회라는 북한의 만담 영상을 보러 가시죠.
최근에 세계보건기구는 흡연자 13억 가운데서 6억 5천만이 사망할 위험에 처했다고 공개했습니다. 6억 5천만이 어떻게 됩니까? 2차 세계대전 때 서로 죽일래기 하는 통에 5,500만이 잘못되는데 이건 자기가 자기 죽일래기라서 6억 5천만이 잘못된다니까 담배 대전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제 동무가 그 대전에 한 명 참가했는데 살아 돌아오겠는지 모르겠어요. 훈련은 굉장히 하다 갔는데 앉아 피우고 서서 피우고 가며 피고 오며 피고 심지어 식사할 때 담배대 들고 식사합니다. 먹고 빨고 빨고 먹고 먹고 빨고 빨고 먹고. 그건 좀 낫죠. 자면서 담배대 물고 잡니다. 어휴, 야, 이거 뭐 이거. 이불 다 탄다. 아, 졸았구나. 이 사람 어디 가서 남편이 담배 때 물고 자는 것 같으면 깨워줄 생각하라 마. 입술 타라고 지키나. 씨.
밥이에요. 이건 노력도 남았수다. 언제 그거 지키고 있을 새가 있어? 죽겠구만 정말. 매일 담배 보초 한 명씩 세워놓으라는데 막. 아이고 이거 보라. 지지개 다 탄다. 에이구 지지개 타, 입술 타, 이불 타, 옷 타, 다 타고 뭐 죽었어. 아이고 따고 뭐 어딜 됐어. 손 좀 치워보라요. 세게 됐구나. 야, 고기 있는 냄새가 다 나야 막.
아, 이제 꿈에 말이야. 담배 참고 불렀더란 말이야. 소방대를 암만 불어야 나오나. 소방대가 입술로 그저 후후 불다가 깨나구만. 야, 세게 됐구나. 야, 먹음직하게 이거 수다.
그 상태로 또 술상에 앉지 말라요. 그거 안주감인 줄 알고 취해가지고 그 젓가락 떼보는 사람이 있어 이제. 담배가 뭐라고 화상을 당하면서 결사적으로 빨고 있을까 남자들. 죽길 각오하고 빨아대는 난 누가 이기나 보자고. 그 작지도 않은 투컷구멍으로 그저 만가동 만부안에 뿜고 앉아있어야. 이야. 아니 담배가 그렇게도 구수해요?
빨아보로만 얼마나 구수하나. 구수하니까 빨겠디. <laughs>
뭐이 구수해요? 그게 구수한 살인자예요. 그게.
허튼 소리 하지 말래. 무슨 살인자가 담배가. 그럼 담배에다가 왜 좋은 이름 다 갖다 붙여놨까? 해당화, 진달래, 기러기, 갈매기, 평양, 사슴, 영광, 철벽, 클락새, 꾀꼴새, 참새 하나 없더라고죠. 짹짹대기서 아파 죽겠다는데. 대동문, 보통문, 칠성문, 고구려 벽화, 무덤 이름도 있어. 알아? 현무.
현무? 방문 없어요?
놀자? 계급성도 없니? 남자들이 빨 게 없어 방물 빨고 앉았겠나?
왜 이리니 총에 맞아 죽은 사람보다 담배 피우다 죽은 사람이 더 많아요. <laughs> 그게 진짜 살인자라고.
옳다. 그럼 담배에다가 살인자, 강도, 수사하는 거 다 갖다 붙이로 막. 담배사 다 기절을 잡고 어디 갔다. 얼마나 깜짝 놀라가는 거야 생각해보라.
아저씨, 여기 살인자 있어요. 아저씨, 강도 하나 가져가라요.
강도다! 당장 보안소로 뛰어가더란나.
왜 이리니 담배가 나쁘다는 거야. 세상이 공인 친구 아니요.
맹꼬야, 너 개새끼 빼다고 뚜는 데 가서 개야 빼다고 나빠 관두라. 개야 빼다고 나빠 관두라. 암만 설명해보러 막 그 개 귓구멍에 들리간. 같아나도. 글쎄 담배가 탈 때 몇 가지야? 500가지 유해가스가 나온다 그랬던가? 알아고.
그거 얼마나 끔찍해요. 니코틴, 총산, 유화수소, 일산화탄소, 탄산가스, 삼사벤조피린, 방사성 물질, 끔찍한 가스 다 나오는데.
알아. 담배 속대만 태우면 비타민 하루 섭취한 양이 다 0이 된다 그러더나.
답답하다야 남자들. 그거 알면서 피워요.
답답하다야 여자들. 그거 모르고 피우는 모조리도 있던.
이거니 자는 사람 깨우기보다 자는 척하는 사람 깨우기가 더 힘들다 그랬어. 아니 그 500가지 유해가스가 구멍마다 쓸어 들어가서 고주할 놈들 다 해요. 핏줄구멍, 신경구멍, 구멍마다 다 막히고 고장날 텐데 용서가 있나 그게.
구멍개통 고장났나 내가?
고장 아니면 아니 눈물이 상가집에서는 안 나오다가 잔치집에 앉으면 나온다죠. 눈물구멍 고장났단 소리 아니요. 반대로 나오지 않나 눈물이. 아니 상가집에서는 보치고 안 나오도 눈물이 잔치집에 앉으면 짤짤 나온다 누나. 그건 뭐예요? 콧물은 언제 나와요? 콧물은 식사할 때 나오지. <laughs> 막 죽겠어. 돈국이 들어가기 무섭게 막 콧물이 국사발에 뜰렁뜰렁 떨어지는데 목구멍으로는 가래 나와 소변은 안타깝게 나간대. 뒤는 너무 시원하게 나간대. 야다 나시야 구멍마다 반대로 동작하는 나고니.
금년아, 귓구멍 수식에 좀 가져라. 어머니 발이 들리더란다. 빨리.
어머니 크게 맞아다 마 아버지 안 들린다고 맨날 귓구멍 시계 갖고 다니시고 크게 맞으시면 귓구멍 시계 갖고 나오고 조그맣게 맞으시면 귓구멍 시계 갖고 나오고. 귓구멍도 고장난 모양이구나. 뭐 구구멍 하나 빈빈했댔는데. 암만 말이야. 이 담배 피우지 말란 소리는 안 들리는 모양이야. 야, 봉오리 귀에다가 나팔 불기구나 고니.
구구멍에다가 뚫어 맺던 매 불어대니 이 아침부터 죽겠구나 진짜. 이거라 혈압 오르면 뒷목이 뻣뻣해지는데 말이야. 이씨. 주물러달라 이게. 담배가 뭐라고 아침부터. 주물러달라 이쪽으로 쭉 내려오면서.
에이, 그게 뭐 주무른다고 혈압이 내려가요. 담배 때문에 올라간 혈압인데 매일 주물러줬더니 재미 들었어야 이 사람.
야, 이거 보라. 금년이 아버지요. 담배라는 건 흡연자보다 간접 흡연자가 더 큰 영향 받는데요. 점점 곱게 노는데 막이 꼴보기 싫어 죽겠어 진짜. 이거라 새벽 담배 이렇게 피워놓으면 어떡하니? 아이들도 생각해야지. 피울래 안 피울래?
아가.
이 피울래 안 피울래? 나가라 그냥. 그거 알아. 뭘 어디까지 주물러 달라요?
이쪽으로.
아따 와라. 이 담배불 치라요. 담배불 치다구나 진짜. 어딜 치저러니? 막 죽겠어 진짜. 이 깜짝 놀라고.
깜짝 놀랐다. 이 심장 떨어지는 줄 알았구만. 거기다 갖다 댈 건 뭐이가. 어이구.
아버지 저번엔 내 이마에다가 불 껐댔지. <laughs> 까딱하다가 눈알 영접할 뻔했어.
가라 줄로 씨. 그건 뭐야 잘못이디 뭘 그래. 야, 왜 딱 옆에 와서 재털이 베고 누워있니? 재털인 줄 알았디 나야. 재털이처럼 생겨가지고. 아이고 왜 이러니? 이리 나서 이거 목을 혈압으로 그래. 순간 돌리들 못 왔단 말이야.
시작됐어요. 야, 정말. 담배 때문이야 이게. 당신 하루에 담배 두 각씩 피우지. 담배 한 대에 혈압이 20mm나 올라가는데 두 각이 어떻게 돼요? 혈압 타령 하지도 말라요. 아야, 아직 쓰리다 야마기. 보라요, 그 옆집 사람. 옆집 사람도 순수 담배 때문에 혈전 걸리니까 뭐이 돼요 그게. 암만 몸이 좋아도 담배한테는 약이 없다는 걸 말하지 않어 그게. 그 사람 아직도 담배를 못 끊었더라고. 정신 못 차렸다는 거야. 누가 담배 주니까 그거 담배 받겠다고 팔다리 방향 없이 흔들면서 열성 부리면 나간단 말이야. 고맙수다 하면 확 나가누나. 담배 물고 불을 막 붙이더라고요. 나이 다 불 켜면 계속 죽는데 손이 정지돼야 붙이지 불 켜려면 어로 거꾸로 떨다가 뒤로 쳐가면 잡아당겨서 켜면 다 흔들어서 불 주게. 난 처음에 그 사람 무슨 지휘 연습 하나 했구나 계속 이러고 있길래, 이야, 그저 잠깐 그렇게 돼요 당신도. 나 그거 보면서 이야, 신통이 우리 금년의 아버지 미래구나 하고 막 한참 봤어.
죽고 말아야 내 이 모양 되도록 살겠나 내가. <laughs> 아이고야.
아야 곱다. 목숨을 끊어요. 담배도 못 끊는데.
그 사람 담배 고정안에 그렇게 돼서 나처럼 고양이면 고양이 하나로 고정해보라. 하나 일 없어.
난 고양이 사서 피울 돈 있으면 고양이 사서 길러보갔어. 그 고양이는 쥐라도 잡지 않나. 그놈의 고양이 사람 잡아요 이제. 아차하다가 중추신경이나 마비 들어오면 3년차야 이래가지고 있어야 돼. 난 일 안 하고 뒤에서 그거 밀어달라요. 그럼
요 담배 안 피는 사람한테 가라. 보기 싫다. 어이구.
이제 어떻게 가요? 몸매 다 헝클어졌는데.
아니 이게 체내 때문에 매요. 복귀 놀아요. 원래대로 봉봉하게. 앞뒤로 싹 후줄근하게 만들어 놓고 무슨 소리 하네 진짜. 친해 때 그랬으면 교체하지 않나? 담배 안 피는 사람으로. 후보 선수 줄로 섰대시요 뭐 솔직히. 금년에 아버지, 야, 아니 가족을 한 개 분대 만들어 놓고 분대장이 그런 소리에도 이럽나. 신혼생활 땐 어떻게 했어? 솔직히 내 곁에 한번 올라면 그래서 입에서 냄새 조금 날까봐 칫솔질을 몇 번이나 돼서 <laughs> 내가 잇몸 다 달아먹을까봐 됐어요. 이젠 빨리 오라요 그랬던 거야. 지금은 양심도 없어야. 막 대신에 풀풀 나는 입을 계기 없이 쩍쩍 갖다 댄다. 막
관두라 당신이. 아이들 두대 숨쉬가 소리하고 앉아있어. 행복한 투정하고 앉아있습니다.
그게 뭐의 행복이에요? 낡은 재털이에 입 맞추는 것 같은데 딱. 아니 옛날엔 진짜야 숨소리도 막 사랑사랑해서 내가 곁에서 자기 좋댔다고. 우리 금년의 아버진 기관진 서댕기관지구나 몇 번이나 쓸어주댔어. 끔찍해. 지금 막 드릉 드릉 한다고. 고양이가 들어가 앉았어요. 지금 고양이가 기관지 안에. 내일 당장 렌트겐 해보자요. 안 돼갔어.
싫어. 무슨 렌트겐 타령이가 밤낮. 렌트겐 한 번 하면 건강이 얼마나 나빠지는 줄 아니? 보건부문에 있다는 사람이 상식 없는 소리 하지나 말라.
당신처럼 하루에 담배 두 각씩 1년만 피워보라요. 특히 30대씩 1년만 피워보라요. 어이구, 렌트겐 300번 한 거나 같은 방사선 받아요. 담배 피울 때 연기에서 방사선 나온다는 건 과학이야요. 뭘 물에 빠져가지고 피 맞을 걱정하고 앉아있어 지금. 경대 좀 보라요. 경대 얼굴이 뭐이대가나. 그 고양이가 얼굴에 살까지 싹 말리고는 아야.
경대 해범 기분 없어서 원래. 야, 잘 말랐구나. 명태도 이만큼 말리면 수출하는데. 걱정 마라. 너보다 더 오래 살아. 원래 거들거들하는 문짝이 더 오래 가더라면.
그러면 담배 계속 피우고 그래. 담배 그렇게 열성적으로 피우면 우점이 세 가지나 생긴대요. 첫째로 늙을 새가 없대요. 늙을 새가.
늙을 새가 없대? 왜?
늙을 새가 있어. 빨리 죽는데. 둘째로는 개 한 대 물릴 우려가 없다고 합니다.
그건 왜?
어떻게 물리나? 담배 피우다 벌써 혈전 나서 지팡막대기 팔방으로 휘두르면 나가는데 이걸 어느 용감한 개가 문다 그래요. 셋째로는 도적도 안 맞춘대요.
그건 왜?
어떻게 맞춰요? 기관지 천식 와서 밤새 잠 안 자고 콜록콜록 하는데 어느 도적이 들어온단 말이야.
우점이 있긴 있구나. 뭘 그래.
이렇게 지독한 고지리가 끝내는 후두암에 걸려서 대수술을 받게 됐습니다.
야, 정신 좀 들었어? 야, 이거 후두 수술이 대수술이구나. 이거 쩐대 박한 거요?
수술 잘 됐다 그러더라고. 근데 이거 후두암이 됐대.
후두암이요? 이거 어떻게 해야 되니? 이거 보라, 이 담배 때문이야요. 나하고 몇십 년을 싸웠어.
후두암 조기 적발했다 그러더라 뭐. 천만다행이다 그러더라고. 이렇대. <laughs> 야, 내 이렇게 될 것 같아서 밥보다 마늘을 더 먹었는데 그것도 괜히란 소리야. 내 아까 한 대 생각나길래 한번 빨아보세요. 그래서 한번 빨았더니 <laughs> 연기가 여기로 안 나가고 여기로 척 나가고. 이야, 내 선생들 말 들으면서 단호히 <laughs> 끊어야 되겠다 생각해서 이제는 안 펴.
때늦은 후회내서 뭐라. <laughs> 어휴.
담배는 이렇게 백해무익합니다. 애연가 여러분, 세기를 두고 인류에게 해만 끼쳐온 이 담배와 결별할 때는 왔습니다.